예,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좋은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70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70장입니다. 어제도 했었는데요. 오늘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70장 피난처 있으니 찬송하시겠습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번 발하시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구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 다시 한번 피난처 있으니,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번 발하면 천하의 모든 것 하겠네. 아멘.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아멘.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아멘. 오늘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온 왕의 왕이 되시는 우리 주님 앞에 이 시간 모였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엽니다. 성령이여, 우리 안에 충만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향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으로 불러주시옵시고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능력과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생각하며 찬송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우주의 왕이시여 피난처가 되시고 열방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 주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여러 가지 요동치는 것 모든 것들을 잠잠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향하게 하시며 성령께서 이 자리에 충만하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셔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주님의 지배를 받으며 인도함을 받으며 오늘도 말씀의 은혜 받고 기도할 때에 정말 불을 내리며 산을 옮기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일하시는 걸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저희들에게 호흡을 주시어서 주님 앞에 나와 찬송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방이 떠들고 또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이 망하고 잠잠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를 시끄럽게 하는 것, 우리 마음을 요란하게 하는 모든 것들 이 시간 주님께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새 힘을 주시옵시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하시고 오늘도 복된 날, 주님 앞에 거룩한 날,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그 영광을 누리며 드러내며 전하며 사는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시편 2편 7절부터 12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2편 7절부터 12절까지. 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자, 우리 시편 2편 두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보고 있습니다. 시편 2편은 왕의 시 그리고 메시아의 시라고 이렇게 구분되는 그런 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는 이 나라들이 질문으로 시작한다고 그랬죠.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그래서 서로 이제 하나님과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면서 이렇게 그런 그 요동하고 서로 시끄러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여러 왕들이 이제 소동하고 또 꾀하면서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이렇게 반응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는 나라가 얼마나 모였든 왕들이 얼마나 같이 연합했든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 앞에 그들은 다 사실은 그저 웃을 수밖에 없는 가소로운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웃으시면서 그 이방 나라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너희들이 아무리 소동하고 진동하고 요란하게 해도 소란을 피워도 다 소용없다.
내가 세운 내 이스라엘 백성, 그 왕, 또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 그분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존재다. 그래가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그들의 도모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7절부터 쭉 보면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구체적인 뜻이 무엇인지를 더 계속 전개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지금 이방이 떠들고 소동하고 요동치면서 이스라엘의 왕을 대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지만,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해 주시는 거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렇죠? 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보면 이 바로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들을 자기의 자녀로서, 자기의 친아들로서, 그리고 친딸로서 이렇게 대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대표자, 이스라엘의 왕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님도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예수님 앞에 복종하고 예수님을 건드리지 못하고 그 발에 다 엎드러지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러한 권세를 갖고 있는 줄 압니다. 악한 마귀가 우리를 괴롭히고 또 환경이 우리를 괴롭히고 하지만, 그러나 그 악한 마귀의 권세, 환경의 어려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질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악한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괴롭혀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악한 마귀, 소동하지 마라, 까불지 마라. 내가 잊었나 본데 니들이 아무리 그래도 이 사람, 이 이 사람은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그렇죠? 내가 낳은 자식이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다 라고 분명히 개념을 설정해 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어려운 일도 만나고 힘든 일도 만나고 내가 다 이제 세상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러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누구인가를 분명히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너는 내 아들이라, 내 딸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를 새롭게 거듭나게 그렇게 새로운 생명으로 너를 낳았고 내가 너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너와 함께한다. 그런 말씀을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왜 흔들리느냐? 이 의식이 자꾸 희미해지고 성경에는 그렇게 돼 있는데 내가 그것이 실감이 안 나고 자꾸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변치 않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게 우리를 하나님의 친자녀로 그렇게 사랑해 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가면서 이제 너는 내 아들이라. 그렇기 때문에 8절부터는 말합니다. 내게 구하라, 내게 구하라. 그렇죠? 위기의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스스로 낭망하고 절망하고 주저앉지 말고 내게 구하라, 내게 기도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의 올바른 정체의식을 갖고 그리고 그 정체의식 하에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주님 앞에 구하면 구함으로 인해서 이제 형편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이방이 떠들고 소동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니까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상황이 완전히 바뀐 거죠. 주님이 개입하시니까 민족들이 분노하면서 헛된 일을 꾸미고 대적했지만 그들이 우리의 유업의 신분이 됩니다. 이방 나라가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그죠? 산채로 삼키려고, 정복하려고 소동하고 떠들고 했지만 그들이 우리의 유업이 되고, 그리고 우리 백성, 주님 백성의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하던 일이 잘 안 되고 세상이 나를 괴롭히고 세상이 나를 삼키려 하려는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라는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삼키려고 해도 하나님 말씀 한마디면 그 상황이 완전히 바뀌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9절에도 그 계속 바뀌는 상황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우리를 삼키려고 왔던 그 존재들이, 그 소동하던 존재들이 하나님 앞에 이제 깨뜨려진다라는 것입니다. 부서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전의 연속입니다. 분노하고 일을 꾸미던 자들이 질그릇같이 부서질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분께 부르짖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대적하지 못하고 부서질 것입니다. 그들이 우리의 유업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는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역전이 있습니다. 반전이 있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재미인 것 같아요. 보면 우리 인간적인 눈으로, 우리의 사람의 생각으로 보면 곧 내가 이 상황에 삼킬 것 같고, 내가 이 자리에 쓰러져서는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할 것 같고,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신락 같은 그 믿음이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다 그거 기대하고 나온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왜 잠 안 자고 새벽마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와서 부르짖고 기도합니까? 내 인생도 좀 하나님 변하게 해주십시오. 내 믿음도 좀 변하게 해주십시오. 나의 상황도 좀 역전시켜 주십시오. 우리 가정의 형편도 바꿔주십시오. 그렇죠? 그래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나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사실은 많은 이야기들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반전된 반전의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 노예 신분으로서 재료도 갖지 못하고 벽돌을 만들어야 됐고 궁전을 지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 신분에서 이스라엘의 장자들만 죽임을 면하고 해방되는 그런 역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모함에 의해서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졌는 그 상황에서도 사자의 입을 봉하셔서 다니엘은 아무 해도 입지 않고 살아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역전이죠. 반전이죠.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털끝 하나 타지 않고 온전히 보호받고 살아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는 이스라엘의 사람으로서 왕후가 됐던 그런 사람입니다. 이것을 질투한 하만의 모략으로, 음모로 인해서 이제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유대 백성이 한날 한시에 다 멸절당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켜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이 모르드개를 달기 위해서 높이 준비했던 그 장대에 그것을 준비한 하만이 달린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죄와 우리의 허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 그리고 영적으로 죽었던 운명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큰 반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 안에 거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삶 속에서의 놀라운 반전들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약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있죠. 이 사람들이 이제 빌립보에서 사역하면서 귀신 들려서 점치던 여종을 그 귀신을 쫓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종이 온전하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그 여종으로 인해서 돈을 벌던 사람이 더 이상 자기가 그 여종으로 인해서 돈을 벌 수 없음을 알고 신고해가지고 졸지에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여러분, 참 신세를 한탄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제가 능력도 행했는데 이게 뭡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지만 바울과 실라는 그 감옥에서도 다른 모든 사람이 들을 정도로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옥문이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매였던 것이 다 풀려서 그 죄수들이 다 도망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고 있던 간수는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야, 이거 죄수들이 다 도망갔구나. 내가 이 문책을 어떻게 감당할까 하고 자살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말리죠. 우리가 여기 있다, 괜찮다. 그러니까 이 그 간수가 뭐라고 그럽니까? 간수가 죄수였던 바울과 실라에게 엎드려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이까? 상황이 역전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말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몇 주 전에 제 누이에게 들은 그 간증이 생각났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희 어머니 그 생신을 모이지 못하다가 몇 주 전에 그 영동에서 이제 사업을 하는데 영동에 새집에도 들어가고 해서 가서 이제 식사도 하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했습니다. 저희 매형하고 저희 누이하고 사업을 합니다. 건축 일을 하는데 건축 일을 나름대로 이렇게 건실하게 쭉 지금 벌써 십수년 이상, 거의 뭐 20년 이상 해왔습니다. 그런데 20년 사업하던 중에 처음으로 세무조사 통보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사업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시겠지만 이 사업하다가 세무조사 한번 제대로 걸리면 그것 때문에 사업이 반토막 나거나 사업을 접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주변에 같은 업종을 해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세무조사가 와가지고 어떤 사람은 10억 맞고 어떤 사람은 뭐 7억, 8억, 뭐 다 5억 이상 벌금을 맞았답니다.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본인만 이렇게 잘 정리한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보면 법적 요건이 여러 가지 까다롭고 해가지고 나름대로 준비를 해놔도 이 세무서에서 탈탈 털면은 안 걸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적어도 한 8, 9억, 10억 정도는 지금 이 벌금을 맞아야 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뭐 하늘이 노래진 거죠. 머리가 하얘지고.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런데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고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마감 시한 몇 시간 전부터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인연이 된 사람, 그 전에 좀 호의를 베풀어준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을 소개시켜줬는데 그것이 마감 시한 2시간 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급하게 이제 그 마감 시한에 대해서 좀 연기를 받고 연장을 받고 또 여러 사람을 소개받고 해가지고 잘 준비해서 결국은 어떻게 됐느냐. 다 준비하고 다 하니까 벌금을 600만 원인가 300만 원인가 그 정도 맞았답니다. 그리고 이제 비용 조금 들어가고 해가지고 거의 뭐 1,000만 원 안쪽으로 이렇게 막았다고 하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좋아하는지. 여러분, 지방에서 사업하는 사람이 10억 만약에 돈 내고 나면 남는 게 어디 있겠어요? 사업 접어야지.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니까 10억짜리가 1,000만 원도 안 되는 그런 놀라운 변화를 일으켜줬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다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그렇죠? 하나님 안에서는 이러한 반전이 있는 줄 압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러한 역전과 반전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분명히 역전을 일으켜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백성을 너는 내 아들이다 하면서 우리를 향해서 소동했던 사람들을 내가 내게 유업으로 주리라, 그들을 짓밟으리라 하시는 그 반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결론적으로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관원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참 지혜가 무엇이냐? 참 교훈이 무엇이냐? 잘 들어라. 그러면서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우리가 관심을 가장 집중해야 될 대상 누구냐? 우리 주님 하나님이시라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여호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경외함으로 섬길 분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섬길 분입니다. 그런데요, 뒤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겨라 이렇게만 말씀하지 않고 재밌는 표현이 나옵니다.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우리가 경외하고 두려워할 대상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늘 두려워하고 떨고 그럴 존재가 아니라 우리 마음에 참 즐거워해야 될 대상이다. 하나님은 높으신 분이고 그 주권이 한이 없으신 분이시지만 우리를 친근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친구와 같이 그렇게 친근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서 경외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분은 거리감 있는 그런 두렵기만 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를 친근하게 하시는 분이다. 우리가 즐거워해야 될 뿐이다. 하나님을 떨며 경외하지만 그러나 즐거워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서 12절에서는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왕에게 입맞추라는 말도 되고 나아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입맞추라는 말입니다. 입맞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경외하고 존경하고 화목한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날마다 입맞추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경외합니다. 주님께 복종합니다. 주님께 순종합니다. 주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립니다. 그렇죠? 주님과 늘 같이 동행하는 그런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세상이 요동하고 어려운 일이 있고 정말 한 번에 10억 벌금을 받는 것 같은 그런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12절 하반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날마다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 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으로 삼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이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복이 있도다라고 했는데 원어상으로는 행복하다라는 뜻이 더 강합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입니까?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다, 날마다 그냥 독한 마음으로 아둥바둥 그런 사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을 선악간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 하나님께 의지하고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분을 순종하면서 경외하고 즐거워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열방이 소동하듯이 우리에게 도전이 있을 때 주님께 피하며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라는 말씀을 날마다 순간마다 들으면서 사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거스르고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경외함으로 섬기며 그분을 마음에 진심으로 즐거워하고 오늘도 그분과 동행하는 참 기쁜 날, 행복한 날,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